저는 앱서비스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최유희라고 합니다.
저는 곧 졸업할 김상훈입니다.
네.
네.
어, 둘 다 일단은 대학도 대학이고 취업도 취업이고 둘 다 해가지고 어떻게 이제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아. 그치? 그런 고민거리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나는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런 이야기들도 분명히 후배들도 고민할 것 같아.
음,
비슷한 상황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치?
음, 음.
자, 대학교 어디 어디 있었어?
저 한양대 에리카랑 성신여대, 그리고 덕성여대, 안양대, 한국외대, 글로벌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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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컴퓨터 그쪽이야?
네, 싹 다 컴퓨터.
아, 컴퓨터 계통이고, 그치? 자, 그래서 어떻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
어, 성신여대는 예비 육 번이었고요.
음, 음, 음.
안양대는 합격, 덕성여대도 합격. 나머지는 예비도 못 받았어요.
음.
<laughs> 그쵸?
그치? 내신 어느 정도 됐었지, 유희가?
이 점 사?
음, 이 점 사오?
이렇게, 네, 네, 중반.
그 정도 됐었던 것 같아. 그치? 상훈이는 어디서 어디 있었어?
저는 좀 말하기 전에 한번 밑밥을 깔아, 깔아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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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laughs> 좋아요, 밑밥. 어?
일단 저는 그 병특이 돼가지고 어쨌든 군대를 빼고 삼 년을 중간에 갈 생각이니까.
음, 음. 그치. 먼저 취업이 돼가지고 병특이 됐었지.
그죠, 그죠.
그치? 어, 음, 음, 음.
그래서 어차피 대학을 할 거면은 떨어져도 상관이 없다 싶어가지고, 네, 쓰고 싶은 곳으로 버렸어요.
막, 이제 이쪽으로, 그치? 어, 어, 어.
그래서 성균관대 두 개랑 서강대 한 개랑 거기랑 숭실대랑 세종대랑 아주대 이렇게 썼습니다.
음, 음, 성기? 어, 음, 어, 그치? 자, 결과.
이제 그 앞에 말했던 세 개, 예, 서성은 예비도 못 받았고 <laughs> 숭실대는 최초합이었고요.
어, 서- 서강대, 성균관대, 어, <laughs> 어, 숭실대, 음, 음.
그 아주랑 세종은 예비였는데 이제 네, 세종이 전화로 왔었습니다.
세종이 됐나? 마지막에? 어. 어, 어차피 뭐 숭실 쪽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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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실 쪽이 됐었으니까, 그치?
네, 숭실이 붙어가지고 네,
자, 내신 어떻게 됐었지? 상훈이는?
제가 일 점 오육이었던 것 같아요.
일 점 오육 정도, 그치? 어, 내신 훌륭하지. 그쵸? 어, 훌륭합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은, 유희도 마찬가지 취업이 먼저 됐었잖아.
그쵸.
그치? 원서 넣기 전에. 자, 그 시즌 되면 어때?
일단
어, 예를 들어가지고, 구월 초에 원서 넣는 시즌, 접수 시즌이잖아, 대학이, 그치? 그때 이미 취업이 됐었던 거잖아.
네, 취업이 되고 나서 이제 대학교 원서를 쓰러 학교 왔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취업이 돼서 이렇게 다니면서도 고민이 돼?
네, 지금도 아직까지 대학을 갈까 말까.
지금도 그치, 마치 둘 다 하고 있으니까 선택이 고민이 되지.
네, 일단 등록은 해놓은 상태였으니까.
그치, 선택이 고민이 되잖아. 마지막에 어떻게 할지. 자, 어떤 면에서 고민이 돼?
일단 원래는 제가 회사를 들어가고 나서 너무 못하겠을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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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대비해서 대학교를 등록을만 해놨어요. 등록만.
음, 일단 양다리 거쳐놓자.
네, 양다리 일단 걸쳐놓자 해가지고 이제 이월 달에 등록금을 낼 때 등록금을 내면은 이제 입학이 되는 거니까 이제 그때까지 시간을 벌어보자 해서 지금 등록만 해놓은 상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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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월급 받아봤지?
네.
어, <laughs> 그쵸?
<laughs>
어, 연봉 깔 수 있으니까?
연봉이요? 근데 어차피 다 학교에 그 나오던데요.
어, 어, 뭐, <laughs> 삼천삼백, 그치?
<laughs> 삼천삼백.
그럼 삼천삼백을 받고 가면은 실제로 통장에 찍히는 거, 최근에 가장 최근에 통장에 찍힌 거. 왜냐면 애들이 삼천삼백이라 그러면 그거 그냥 나누기 십이에서 찍힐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잖아?
아, 그쵸. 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세금이랑 이런 거 다 뺐는데,
어, 세금 다 떼고 그게 보너스 포함 금액인지 뭔지 이런 것도 들어가는 거니까, 그치?
아, 아직 보너스는 못 받고, 이제 원금만 했을 때 한 이백만 원 중반, 중반대.
그치? 음, 이백만 원 중반대, 그치? 월급 받아보니까 어때?
아, 좋던데요? <laughs>
<laughs> 자, 월급 어떻습니까?
일단 저희는 회사 내에서 하는 그 적금 그게 있어서 오십만 원 일단 자동으로 빠져나가요.
음, 음, 음,
월급에서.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하는 적금 해서 그것도 이십만 원 빠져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부모님 용돈 한 이십, 삼십만 원씩 드리는 네, 네, 네.
음, 음. 얼마씩 드려? 아, 아버지, 어머니 이삼십만 원씩? 그럼 그만해도 한, 한 오십, 육십 되네?
저 그리고 나머지는
어, 그치? 어, 그리고,
지출이 많네.
나머지는 근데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어, 그럼 통장에 좀 돈이 쌓입니까?
네, 좀 쌓여 야, 그 앞, 그 맨 앞자리가 그 숫자가 바뀌는 게, 아, 좋더라고요.
아, <laughs> 어, 어, 그치, 그치.
<laughs>
오늘 술도 술도 싸라.
어, <laughs> 그거 보고 있으면 기분 좋지, 그치? 또 그거 보고 있자면은, 아, 대학 가는 게 맞나? 이 생각도, 그치.
그쵸. 그것도 약간 있어요.
어차피 사실은 대학을 가봤자 나중에 다시 취업을 하려고 try 할 텐데, 그 조건이면 나쁘진 않네, 네가 받는 조건이 지금, 그치?
네. 근데 저희가, 저희 회사도 아직 그게 있어요.
음.
대졸이랑 고졸이랑 연봉의 차이가 좀 있는데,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더라고요.
아, 물론이지. 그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지.
그래서 그럴 거면 나중에 필요하면은 대학을 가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아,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없는데, 대학교 오면 어쨌든 간에 사 년의 시간을 더 한 건데, 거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지 않더라.
네. 네.
어, 상훈이는 어때? 뭐 어차피 너는 지금 사실 병특 때문에, 어, 음,
그래도 여전히 고민거리가 있긴 한 게 이게 저는 좀 제 커리어적인 관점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는데
음, 음. 너는 어떤 걸 하고 싶은데? 최종적으로 뭘 하고 싶은 건데?
최종 목표.
어, 음, 어,
아, 최종 목표는 좀 부끄럽지만 미디어 아티스트가 돼가지고 네.
아, 그쪽은 그런 프로그래밍하고 또 약간 좀 다른 쪽이네.
음,
그죠. 프로그래밍도 필요하지만 약간의 예술적이나 디자인적인 면도 필- 충분히
음,
인적 감각.
필요한 거죠.
음,
회사에 있어 보면서
음. 회사 지금 몇 달 일했지?
회사 지금 세 달
어, 세 달 정도
음,
다녔는데 프로젝트를 세 개를 했어요.
일했으면은, 어, 어, 그러면서 내가 레벨업 되는 걸 조금 느껴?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아무래도 전시다 보니까 진짜로 그 제 계룡시에 있는 그 국군박물관 체험관이 하나 신설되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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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거기에 가가지고 제가 만든 그 포토 키오스크를 진짜로 제가 눌러가지고 되는 게 보니까 아, 너무 뿌듯한 거예요.
어, 뿌듯하지? 어,
그래서 내가 대학에서 나만의 그런 세계를 이렇게 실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좋겠지만 실제 현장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다면은 대학이 진짜로 그냥 사 년에 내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후진학으로 가는 게 나한테 더 이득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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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미 숭실대 일을 받아놨긴 하지만 네, 어차피 병특 삼 년 끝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재직자로 갈 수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고 있어요.
음, 순수 때 일단 등록을 했지? 어, 그치, 그치. 아, 그러면은 지금 등록을 한 상태에서 지금은 군 휴학을 잡아놓은 거야?
네네.
병특이니까?
네, 군역 됩니다.
아, 군 휴학을 지금은 들어가서 할 생각, 생각인 거고.
네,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나는 그게, 그것도 조건이 괜찮은 게 어차피 너 군대는 갈 테니까.
그죠?
그치. 응. 대학교 가서 군대 가느니 여기서 병역특례 받아가지고 군대 문제 해결해 버리고.
맞아요.
그치. 그 다음에 지금 니네 선배들도 이번에 간 거 보니까 일차 전형으로 성대, 뭐 중앙대, 한양대 많이 갔더라고.
그죠, 그죠.
그래서 어, 상위권 대학교가 지금 많이 이제 오픈이 되어 있어가지고 제이처진이라고 생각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난 중학교 어디 갔었지? 상원이는?
전 비산중입니다.
비산중학교 나왔고 위에스?
저 대행중학교.
대흥중학교. 위 중학교 내신 몇이었어?
제가 <laughs> 백팔십삼으로 해서 제가 저희 과 수석으로 했거든요.
응. 응. 아, 너네가 그때 들어올 때?
맞아.
네.
오, 상원이는 몇이었어?
저 백칠십삼이요.
백칠십삼이었고. 아, 중학교 때 그러면은 둘 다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고만고만한.
맞죠, 맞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대학교를 간다면 덕성여대 갈 거 아니야.
그쵸.
그치? 덕성여대를 가냐 아니면 거기를 취업을 하냐 그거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거. 부모님께서 뭐라고 하죠?
저희 부모님은 초반에는 이제 대학을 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셨는데 지금 뭐 저 일하는 것도 보고 그냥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 라고 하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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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상원이는 부모님께서는 뭐라고 하죠?
아, 저는 모두가 저를 잘 믿어줘가지고 쉽게 왔습니다.
음.
<laughs> 그러면 내가 뭐가 돼?
<laughs> 아, 예.
어, 아니 지금 그러면은 대학교하고 이렇게 고민할 때 숭실대 그냥 곧바로 가라 아니면은 그냥 회사 다니다가 나중에 숭실대 복학하든지 아니면은 직장을 다시 한번 써봐라. 어떻게 부모님께서 뭐라고 하죠?
음, 부모님이 알아서 해라 하십니다.
아, 그것도 진짜 고민이 될 것 같아. 그치.
지금은
상훈이도 어쨌든 간에 병특한 다음에 회사 다니면서 원서, 대학교 원서 쓴 거잖아.
음, 맞죠.
어떤 심정으로 쓴 거였어?
어, 회사가 별로면은 대학으로 튀어야겠다.
아, 그치.
같은 생각.
이것도, 그러니까 나는 이게 되게 좋은 게, 어쨌든 간에 나는 취업이다, 나는 진학이다, 이게 아니라 항상 양다리를 거칠 수 있는.
네.
그치.
음,
양다리를 거쳐보고, 어, 회사 마음에 드는데 괜찮은데? 그러면은 어느 급의 대학교를 갈 수 있는지 그것도 비교가 될 거 아니야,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그치. 비교를 해서 해보는 것도 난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자, 앱서비스과 출신으로서 앱서비스과 이런 점이 좋더라.
여기 오면은 굉장히 부지런해져요, 사람이.
아, 음, 어떤 면에서?
이렇게 뭐 자격증도 저희, 저희 과가 다른 과에 비해서 되게 많이 따거든요.
음,
진짜 막 쉴 틈이 없어요, 자격증이. 막 이게 하나가 끝나면 다른, 바로 다음 자격증 따오고.
음, 음, 새로운 미션을 계속 이렇게 준다?
네. 그리고 방과후도 막, 뭐, 저랑 이 친구는 막 학교 맨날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나오는
음, 음. 열심히 했어, 니네. 그치?
그래서 좀 힘든 긴 한데, 그래도 좀 그냥 꾹 참고 따라오다 보면은.
음. 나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어. 사실 요새 최근에 중학교에서 특성화고를 가려고 할 때 컴퓨터 계열은 별로 인기가 없어. 그건 꼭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어느 학교든 다 마찬가지긴 하거든. 컴퓨터 계열은 별로 인기가 없고, 이제 손쉽게 재밌게 딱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 인기가 많은데 컴퓨터 계열은 약간 좀 어, 난이도가 있잖아.
그쵸. 인내 시련에.
공부에. 그치? 어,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근데 그래도 컴퓨터 쪽에 배우는 좀 매력이 있을 것 같거든?
일단은 내가 짠 나만의 이런 사고가 실제로 동작을 해서 일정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고 프로덕트가 완성이 돼가지고 이제 실제로 돌아가면서 사람들이 그걸 즐기고 있을 때, 아, 너무 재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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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 유인은 아직도 고민 중이라고?
근데 지금은 약간 회사 쪽으로 기울어져 있긴 해요.
음. 회사 생활 지금 삼 개월 했나? 사 개월 했나?
제가 지금 구월 이일 날 입사를 했으니까, 네, 한 삼, 사, 사 개월, 사 개월, 네, 사 개월.
네. 어, 그러면은 꽤 됐네. 아, 사 개월, 사 개월 차네. 그치? 사 개월 차쯤 되면은 회사 생활하면서 어떤 게 힘들어?
이 일은 괜찮아요.
음,
이 일은 못하면 어차피 배우면서 습득을 하면 되니까.
음, 음,
이제 그 사람들 간의 그런 대화라든가 이제 그 이,
음. 사람들 간의 대화에서 어떤 면이 힘들어?
그러니까 저는 너무 이렇게 어리니까 저희는 또 회사가 좀 약간 왜 위, 위에 분들이 좀 많으신 회사라서 이게 그분들도 저한테 공감을 해주시려고 하고 저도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약간 소통의 오류가 살짝씩.
음, 음. 규모가 있잖아. 음. 니네 팀에 직원 몇 명이야?
네. 저희 회사 저랑 대리님밖에 없었어요.
아니, 니네 팀에.
원래 대리님이 혼자서 십 년 동안 혼자 하시다가 무역부
아, 음. 부서가 어떤 부서야? 아, 무역 쪽에? 대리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셔?
서른 후반대였던.
어, 서른 후반대? 그러니까 그 취업한 애들이 다들 그 얘기를 해. 상훈이는 그래도 약간 크리에이티브한 곳이니까 약간 좀 느낌 다르긴 하지.
네.
네네.
그치?
여기는
좀 크리에이티브한 곳이니까 약간 그런데 일반적인 회사 같은 데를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니네하고 바로 위랑 나이 차이 거의 열 살에서 열다섯 살 이렇게 차이 나는 경우가 되게 되게 많아.
음,
그러니까 동년배가 없어가지고 외롭다는 이런 얘기를 사실 좀 많이 하거든. 반대로 생각하면은 니네가 동년배들보다 훨씬 더 좀 일찍 나가서 일찍 이렇게 경험해보고 하는 거니까, 그치? 다 니네를 level up 시켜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직장인이 돼서 사회인이 되면은 재테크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그치? 쌓이는 돈을 어떻게 해야 되나, 어, 투자는 뭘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좀 이제 관심, 이게 대화가 갈린다? 나와서 취업한 애들하고 대학을 간 애들하고 어, 서로 대화가 안 돼.
음, 뭔지 알죠?
어, 중간에 만나면은 니네는 와가지고 이제 회사 욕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금리가 어떠니 돈 어떻게 굴리, 얘네들은 와가지고 뭐 수강 신청은 뭐니, 대학, 그러니까 학생의 이제 언어 코드하고 사회인의 언어 코드하고 확실히 갈리더라고.
네, 맞아요. 네.
그치?
지금도 살짝 살짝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살짝 느낍니까?
네, 살짝.
아, 그래요. 아무튼 간에 좋은 결과 얻어가지고 축하를 하고, 나중에도 학교 자주 찾아와가지고 후배들한테 어, 좋은 이런 경험담들 많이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